자, 여러분, 오늘은 참나무장작 10kg을 가지고 얼마나 오래 타는가 한번 실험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게 어제 택배 온 건데요. 참나무장작 20kg를 주문했는데 이거 10,000원인가 그랬더라. 장갑도 하나 들었네요. 아, 나무가 무게가 이 소나무보다는 엄청 무겁네요. 아, 이게 20kg인데 이렇게 딱 캠핑용 장작, 캠핑 가서 이렇게 고기 굽고 캠프파이어하고 뭐 이런 그렇게 쓰기에 딱 좋을 정도로 이렇게 잘라져서 왔어요. 요거 가는 거 이런 거 넣고 일단 불을 피워 보겠습니다. 지난번에 제일 그거 갖다가 불 피우니까 아주 좋던데 그거. 야, 이거는 좀 더 쪼개 가지고 피우면. 네, 불 피운 지 한 40분 정도 됐나요? 불 피워 놓고 가서 또 동네 한 바퀴 돌고 왔는데, 여기에 불이 이렇게 타고 있어요. 장작 넣어놓고 갔다 왔는데 참나무가 역시 좋네요. 오래 타요, 확실히. 참나무가 좋기는 합니다. 아까 불 피울 때 5도였어요. 5도. 근데 지금 이제 9도. 아, 오늘 바깥에 날씨 추워요. 추워서 바깥 작업하기는, 바깥에서 꼼지락거리기는 좀 춥고 하니까 오늘은 하루 종일 여기서 불 떼면서 지내야겠습니다. 이따가 여기서 라면이라도 끓여 먹으면서, 예, 아직 1시간 좀 안 됐는데 처음에 나무는 그대로 지금 타고. 자, 불을 피운 지 1시간 1시간 10분 좀 지났어요. <clears throat> 불은 좀 천천히 타도록 댐프를 반 정도 막았어요. 반 정도 막고 하니까 불이 좀 천천히 들어가요. 저거보다 더 막으니까 반 이상 막으니까 불이 역류해요. 그래서 반 정도 막았고, 장작은 이렇게 밑에 이제 밑불이 있고 밑불이 생기고 나면은 이렇게 장작 한 두 개씩 넣어도, 두 개씩만 넣어도 잘 타네요. 근데 참나무라서 오래 타기는 오래 타는 것 같아요. 소나무보다. 여기는 제가 취미로 하던 그런 공간이에요. 이렇게 옛날 물건, 옛날 찬장 이런 거 제가 모아서 이렇게 모아뒀다가 달래는 사람 있으면은 저렴하게 판매도 하고. 요거는 옛날에 물똥이 이고 올 때 머리에 올리는 것, 따뱅이라고 그러나 뭐라고 그러나 그겁니다. 그거고요. 이런 것만 예전에 그리 오래되지 않은 예전에 집에 하나씩 이렇게 올려놓던 인형 그런 거고요. 요거는 제가 만든 솟대, 옛날 홉대 이런 거, 이거는 옛날 등잔, 요거는 인두죠, 인두. 옛날 찬장. <clears throat> 이제 배솔, 옛날에 삼배 그거 만들 때 했던 그 배솔이고요. 요거는 예전에 그 서울 우유병, 서울 우유. 요거는 재떨이, 담뱃대 등등. 이쪽 안에도 뭐 좀 있어요. 한번 볼까요? 기다리기, 나풀떼기도 심심하고 기다리기도 하는데, 여기는 요건 제가 조각한 거. 요거는 조각도 가지고 이렇게 장성, 크기는 뭐 손가락만 하고 장성이고, 이 카메라는 옛날 카메라인데 큰형님 쓰시던 건데, 요거는 솟대입니다. 솟대고요. 요거는 <clears throat> 장성고리, 장성 가지고 만든 요거는 열쇠고리. <coughs> 요거는 <clears throat> 핸드폰 고리, 핸드폰 고무 가지고 핸드폰을 끼우는 거. 요거는 차시라고 그러죠. 차시, 그 녹차 뭐 이런 거 차 가루 뜰 때 쓰는 그런. 요거는 솟대, 이렇게 조금해요. 이렇게 생겼죠. 요거는 <coughs> 우리 스승님 작품 하나 얻어왔던 겁니다. 요거는 한옥문 가지고 만든 솟대고요. 아, 이건 새가 한 마리 날아갔네요. 새끼가. 이건 꽹과리, 뭐 톱. 요거는 그 저거죠. 옛날에 미영 씨앗 뽑을 때 쓰던 그 이름이 뭐라, 물레인가 뭐. 아, 하여튼 뭐 여기는 이게 물레고요. 물레. 아, 정리가 안 돼 있어요. 이게 설피입니다. 설피. 눈 올 때 신는 설피. <coughs> 이거 말대. 옛날에 그 곡식 이렇게 측량할 때 하던 거. 아, 뭐 탄계톱 이런 거 있고요. 여기를 이제 뭐 이사를 해야 돼서 제가 이거는 그 저울, 막대 저울 이런 거고요.
대박. 여기를 이사를 해야 돼서 옮겨야 돼 가지고 지금 정리를 못 하고 있어요. 곧 옮겨야 되는데 그래서 정리를 못 하고 그냥 이렇게 그냥 있는 대로 그냥 두고 있다가 위치를 옮겨서 다시 정리를 하든지 처분을 하든지 그렇게 할 예정입니다. 나무 이게 그 하우스 컨테이너가 적잖아요. 6평. 불이 안 꺼지면 돼요. <coughs> 감기 조심하세요. 감기가 올려나. 불이 안 꺼질 정도로만 하면은 이 6평짜리 컨테이너는 뭐 충분히 난방이 가능합니다. 그러면은 숯이 생기고 이 난로가 충분히 달궈졌을 때, 데펴졌을 때는 불이 안 꺼질 정도로만 하면은 한 개씩 이렇게 넣으면은 충분합니다. 자, 여러분, 저도 이거를 난로를 실내에서 이렇게 오랜 시간 실내에 있으면서 사용해 보지를 않아 가지고 이렇게 확실하게 타는 유형을 잘 몰랐었는데 오늘 여기 계속 난로 옆에 붙어 있으면서 불을 피워 보니까 지금 이렇게 조금만 열고 불을 피웠을 때 이 문을 외부에서 들어오는 바람 없이 문을 전부 닫고 저거를 불을 피웠을 때 여기 들어가는 공기가 적죠. 그래서 잘 안 타요. 나무가 잘 안 타요. 그리고 좀 소홀히 하면은 뭐 꺼질 수도, 꺼지기까지 안 하겠는데 아무튼 잘 안 타고, 이렇게 문을 열어 놓으면은 이게 훨씬 잘 타요. 불이 저기서 바깥에서 들어오는 공기가 난로를 통해서 연통으로 빠져나가면서 공기 순환이 잘 되는지 엄청 잘 타요. 이 문을 많이 열어 놓을수록 이게 잘 타요. 그렇다고 난로 피우면서 문을 계속 열어놓을 수는 없잖아요. 근데 중간중간 이제 환기를 시키면 될 거고, 이거를 이렇게 문을 꼭 닫아놨을 때는 이 정도로 열어놓고, 문을 열어놓고 댐프를 조절을 하고, 그러면은 중간중간 이렇게 같이 실내에 거주를 하면서 이거를 불을 떼면은 나무가 엄청 적게 들어가요. 참나무가 월등하게 오래 타네요. 소나무보다. 소나무는 많이 들어가던데 참나무는 나무가 많이 안 들어가요. 엠마, 그게 내 자리인데 네가 앉아 있으면 어떡해? 이리 와. 네, 지금 12시 45분이에요. 불 피운 지 한 4시간 조금 지났는데요. 아까 11시 반쯤에 요렇게 장작 두 개를 넣고 가서 점심을 먹고 왔는데 1시간 조금 더 걸렸는데 다시 지금 점심 먹고 와서 장작 두 개 지금 다시 넣은 상태예요. 그러니까 1시간 동안 장작 두 개가 타고 숯이 남아 있는데 다시 두 개 넣으니까 이렇게 지금 불이 붙고 있는 중입니다. 자, 지금 시간이 여러분 6시 35분입니다. 오후 6시 35분. 오전 8시 30분부터 불을 피우기 시작해서 딱 10시간째 불을 피웠어요. 오늘 하루 종일 바깥에 잠깐 왔다 갔다 하면서, 잠깐씩 왔다 갔다 하면서 주로 이 안에서 생활을 하면서 불을 피워봤습니다. 지금 현재 불 상태는 요렇게 돼 있어요. 밖에는 바람이 엄청 불어요. 봄바람이 싱싱 부는데, 오늘 이 참나무가 확실히 좀 오래 타기는 오래 타는 것 같아요. 일단 무게를 한번 얼마만큼 탔는지 무게를 한번 재보겠습니다만은, 이게 지금 요게 잘 타는 건데요. 나무를 막 집어넣고 불을 세게 떼면은 안에 더워서 못 있어요. 그리고 이제 여기 내부 온도가 어느 정도 올라가면은 그렇게 세게 뗄 필요 없이 불을 그냥 안 꺼질 정도로만, 불이 안 꺼질 정도로만 나무를 넣으면 되는데, 그렇게 하니까 뭐 불이 타다가 숯으로 남았다가 뭐 또 이렇게 들여다보고 또 공기 좀 조절하고 이러면은 또 타다가 이런 상태로 해가지고 지금 10시간 동안 불을 피워봤습니다. 그러면은 장작은 얼마나 남았는지 한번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아침에 장작 18kg 했죠. 18kg. 여기 5kg, 6.5kg 남았어요. 한 11kg 정도 뗐어요. 10시간 동안 참나무 장작 11kg 뗐습니다. 그러니까 1시간에 1kg 정도 소모를 할 수 있겠네요. 1시간에 1kg 정도 떼면은 요 정도 넓이에는 무난하게 난방이 될 것 같아요. 1kg면은 요거 두 개, 요거면은 저 두 개, 두 개면은 요만한 거. 요거 하면은 장작 소모량은 요렇게 한번 체크를 해봤습니다. 확인을 해봤고요. 참나무가 전번에 소나무는 5시간에 6kg 정도 뗐죠. 5시간에 5.8kg. 이 소나무에 있었는데요. 이거 5시간에 5.8kg, 10시간에 11kg. 뭐 비슷하네. 예? 비슷하지 않나요? 5시간에 5.8kg, 10시간에 11kg. 너무 비슷하게 들어가네요. 뭐 소나무나 참나무나. 근데 느낌상으로는 참나무가 훨씬 오래 타는 것 같아요. 이렇게 두 개만 넣어도 밑에 숯이 조금 있을 때는 참 장작 두 개만 넣어도 잘 타요. 예, 결론은 일단 결론을 여기서 내고요. 결론은 참나무 1시간에 1kg 정도 소모가 됩니다. 1kg. 캠핑용 장작 두 개 정도, 조그만 거, 그 정도 들어가고요. 그 정도면은 뭐 이 6평 이 컨테이너 하우스는 충분히 커버가 될 것 같고요. 뭐 거기서 조금 더 떼면은 더 큰 면적도 충분히 커버가 되리라고 봅니다. 그러면은 지금 장작을 좀 한 3개 정도 더 넣어 놓고, 서너 개 넣어놓고 이렇게 놓고 이렇게 닫아 놓습니다. 이렇게 해놓고 이따가 밤 한 10시나 지금 7시니까 서너 시간 후에 다시 와가지고 상태를 한번 확인을 해서 그 영상은 다음 영상에서 올리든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